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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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재밌게 오셨나요? 왜 웃어? <laughs> 네, 오늘 저희 셋이 각자 준비한 이 바톤 콘서트를 끝내게 되었어요. 저희 한 분 한 분 일단 소감 먼저 들어볼까요? 자, 태하 배우님부터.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사실 정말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고 setlist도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찌됐든 너무 즐겁게 잘 봐주신 것 같아서 감사하고 또 다르게 또 이런 좋은 기회가 있으면 그때 또 이렇게 저로서 무대를 채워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할게. 네, 가운데로 나올까요? 오늘 설날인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그동안 너무 함께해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저도 네, 저도 <laughs> 네, 저도 이렇게 잘 끝내게 되어 되게 좋고 행복하고요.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처음 보는 친구들을 만나게 돼가지고 또 너무 멋있고 행복한 아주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짱짱이에요, 아주 다들. <laughs> 네, 그리고 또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열심히 계속 노력하는 사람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다시. <clears throat> 그럼 저희가 이제 또 추첨이 있잖아요. 이건 무슨 추첨이죠?
럭키 드로우 그 앞에 있는 캐스팅 보드, 네, 저희 사인했잖아요. 그거 이제 뽑아서 나오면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그 본인의 그 캐스팅 보드를 어필 한번 해주실래요?
제 캐스팅 보드요? 제 캐스팅 보드는 지금 입은 옷이랑 똑같아요.
오, 괜찮은데요? <laughs> 네. 그럼 한번 추첨을 해보겠습니다. 네, 태하 배우님부터 뽑아볼까요? 네, 크게 말해주세요.
I열 2번.
네. 계신가요? 우라고 한번 해주실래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그러면 성태 배우님.
저는 B열 18번입니다. B열이 어디 있는데?
와! 계신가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뽑아보겠습니다. 저는 F열 1번.
어디 계시죠?
와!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캐스팅 보드를 버리면 안 됩니다. <laughs> 소중히 간직해주세요. <clears throat> 네, 그러면 당첨되신 분들은 공연이 끝나고 로비에서 받아가시면 되고요. 그럼 지금도 저희를 너무 예쁘게 찍어주시고 계시지만 포즈를 한번 저희 정식으로 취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해주시죠.
아이돌 스타일.
아이돌이요?
요즘 아이돌 어떻게 해요? 자, 정면 받으시고요. 네, 엔딩 포즈 해주세요. 네, 귀엽게. 행복하게. 섹시하게, 섹시하게. 섹시하게.
섹시하게.
아, 가볼까요? 아, 자, 이쪽으로 먼저 가볼까요?
이쪽으로,
형이
동그리 동그리 하트.
동그리 하트요.
그리고 큰 하트, 큰 하트, 큰 하트. 작은 하트, 작은 하트, 작은 하트는 이건가? 뭐 할까요?
네, 저쪽으로 가볼까요? 자, 이번엔 주문해 주시죠.
락스타 한번 갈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보정 부탁드리고요. 네, 이렇게 저희 바톤 콘서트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자, 그럼 성태 배우님이 니코니 부탁드립니다.
아, 니코니 고생 많았어.
다 같이 니코니한테 인사할까요? 니코니 안녕. 조심히 가세요.